교회 여러분, 오늘 저는 성장으로 나아가는 실패란 제목으로 좀 말씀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들은 모두 다 실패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실수도 저지르고 이렇게 하면서 살아갑니다. 사실 실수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근본적으로 어찌 생각해 보면 실수를 통해서 성장해 나아가는 것이 인간의 조건이라고, 인간의 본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우리가 많은 실수를 저지르면서 성장해 가지 않습니까? 사실 숟가락을 사용하는 것도, 그리고 일어나 걷는 것도, 그리고 자기 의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을 배우는 것도 사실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우리가 배워낸 것들입니다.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도 있잖아요. 이 시행착오를 피해서는 우리가 배우고 성장해 갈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런데 믿음의 문제도 여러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 영적인 성장도 많은 경우 고난을 통해서 또 실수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삶 속에 있는 잘 풀려지지 않는 답답한 문제들을 풀어가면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게 믿음이 아무 도전도 없이 그냥 쑥쑥 자라는 그런 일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도 그러한 일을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지요? 베드로는 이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일에 있어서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좋은 그물을 가지고 있었고 또 어디에다가 그물을 던져야 하는지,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도 대충은 잘 이렇게 헤아려 알 수 있는 그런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날은 한 마리도 그가 낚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밤새 수고하고 지치고 실망한 마음으로 그물을 씻고 있었는데, 이제 다 일을 정리하는 거죠. 정리하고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고 베드로의 배에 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몰려왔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타시고 조금 바다에서 이렇게 떨어지신 곳에 가셔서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 만나러 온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고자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원하신 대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자신의 배에 모시고, 그리고 배를 이 강변에서 좀 띄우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특별한 말씀을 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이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에 그래도 예수님께 미안한 마음이 있었던지 또 그렇게 얘기해요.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놀랍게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고, 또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와 사람들에게 귀한 메시지를 이렇게 전해주셨습니다. 주님이 이 놀라운 사건으로 여러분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좋은 결과를 거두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주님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고 실망스러울 때가 여러분 종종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또 성실하게 장사를 했지만 수익이 수지타산이 맞지 않고, 또 훈련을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 그런 때가 있습니다. 또 결혼 생활도 그렇잖아요. 예, 자기 내 딴에는 잘해보려고 애를 썼는데 오해가 생기고 문제가 일어나고 또 갈등이 생기고 그런 때가 있습니다. 이제 정말 마음이 힘들고 어려워지는 때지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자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들 안에 능력이 부족하고 힘이 부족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에 주님을 모셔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했으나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렸을 때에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러한 차이가 벌어지게 된 겁니까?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계셨기 때문에 그런 다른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귀한 메시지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예수님이 계셔야 한다는 것. 주님이 계셔야 우리들의 삶이 주의 은혜로 복된 삶이 된다는 것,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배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 그것이 모든 변화의 시발점이라고, 예수님을 모시는 것이 모든 변화의 시발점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없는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베드로는 여러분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베드로는 바뀐 것이 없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하는 베드로와 예수님이 없는 베드로는 같은 존재가 아닌 거예요.
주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홀로 있을 때는 열리지 않는 문도 주님이 같이 하시면 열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홀로 있을 때는 무시하던 이들도 주님이 같이 해주시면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이 성도들이 그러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이삭도 그러한 삶을 살았고, 처음에 무시를 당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이삭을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요셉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지 않느냐 보다 우리들의 삶 속에 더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우리 삶 속에 모시고 살아야 되고, 사실 삶의 모든 부분에 주님을 모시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 사람들 중에는 세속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이게 나누어서 생각하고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영적인 일은 교회의 일은 신앙적으로 하고 세속적인 일은 세상 방법으로 하고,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경우가 있어요. 마치 이 영적인 부분에만 예수님이 의미 있는 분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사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을 모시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인 것과 세속적인 것을 나누고 거기에 벽을 세우고 주님을 모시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들의 사업이나 직장이나 연구나 일상적인 일에 주님을 모시면 주님이 거기에 함께해 주시고 축복하시죠. 하지만 우리들의 사업이나 직장이나 연구나 일상에서 예수님을 모시지 않고 벽을 세워버리면 주님이 거기에 복을 주시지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들의 삶의 모든 부분에 주님을 모시는 것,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또 할 수 있게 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이거 예전에 한번 한 얘기인데, 제가 예전에 목사님들 모시고 고기를 잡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담임 목사님들 모임이었는데 제가 부목사지만 운전수로 따라갔어요. 근데 마음들이 넓으셔서 배 타고 고기를 잡으러 가실 때 저를 끼워주셨어요. 끼워준 것만이 아니라 딱 배가 떠나려고 그러는데, 아, 심우진 목사가 한번 기도해, 딱 그러시는 거예요. 왜 저한테 기도를 시키십니까? 근데 저한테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기도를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에게 고기를 몰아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고기를 몰아주세요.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들도 좀 우스우셨나 봐요. 딱 가시면서, 아, 이 신목사가 기도를 특이하게 하네, 막 그러면서 이렇게 또 그렇게 기도를 해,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가서 배에 고기를 잡는 거죠. 근데 거기에 이제 선장을 하셨던 목사님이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고기를 제일 많이 잡았어요. 그 다음에 누가 많이 잡았을까요?
제가 많이 잡았죠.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있겠죠? 그날 신기하게도 놓기만 하면 물고기가 잡힌다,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두 번째로 많이 잡았어요. 그러니까 배가 다른 분들은 많이 못 잡았어요. 그렇다고 제가 계속 물고기를 많이 잡는 사람이 됐다 이런 건 아니에요. 배가 이렇게 돌아오는데 목사님들이 한마디씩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예, 믿는 사람들은 기도를 해야지. 예수님이 도와주셔야지. 그러면서 이렇게 오셨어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의 모든 문제에 주님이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고기 잡는 일에도 예수님이 계셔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사업에도 예수님이 계셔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든 일에 주님이 계셔야 되는 줄 믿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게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 삶에 이게 힘이 부족할 때 해야 될 일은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대로 그물을 던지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살려면 우리들의 삶에 예수님을 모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움직여야 됩니다. 내 뜻에 맞지 않아도 주님 말씀하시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하셨잖아요. 하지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는 것은 베드로의 경험과는 맞지 않는 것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과 베드로가 예수님하고 논쟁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이미 어제 우리가 다 해봤어요. 오늘은 안 되는 날이에요. 이게 되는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는데 오늘은 안 되는 날입니다. 물고기는 이렇게 해가 쨍쨍 피는 그런 날에 가서 이렇게 잡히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논쟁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하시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나갔거든요. 그리고 이 베드로는 자신의 기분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때때로 옳은 말이지만 마음이 상하면 이 반대하거나 거기에 따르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별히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옆에서 한마디 툭 하면은요, 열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랬는데 베드로가 얼마나 밤새도록 열심히 하고 낙심해 있는데 고기도 잘 잡아보지도 않은 목수가 이리라 해라 저래라 해라 그러면은 사실 뭐라고 하겠어요? 한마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하실 때 은혜 받았는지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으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된 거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넘어야 할 고비 중에 하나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감정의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할 때마다 언제나 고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내 가장 귀한 것을 내어놓아야 하는 그 마음의 갈등을 이겨내야 됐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마음의 갈등이 있었겠어요. 또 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에게 나가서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나같이 비참하고 무능력해진 사람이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내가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과 싸워야 됐어요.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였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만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시면 어떡하지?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어떡하지? 그런 마음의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움을 다 이겨낸 다음에 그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겠다고. 왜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그 마음의 싸움을 이겨냈던 거지요. 그리고 믿음으로 나갔을 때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보게 된 거죠. 반면에 광야의 길을 걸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됐죠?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 감정에 사로잡혀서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또 그게 계속 반복되니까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되고 약속해 주신 은혜도 잊어버리게 되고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고자 한다면 이 부정적인 감정의 장애물을 좀 뚫고 나아가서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 믿음의 도전이 우리들의 삶 속에 꼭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이렇게 뭐라고 하셨냐면 깊은 곳에 나아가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하셨어요. 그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깊은 곳에 가지 않고 그냥 얕은 물가에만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두려운 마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얕은 곳에만 머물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아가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 가운데 우리가 거두게 되는 귀한 믿음의 열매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혹 내 감정이 장애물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때에 주님을 더욱 붙들게 되시길 원합니다. 걱정이나 염려나 분노나 낙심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때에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 그 마음을 좀 내어드리고 우리들의 마음에는 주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는 그런 믿음의 기도, 믿음의 행동, 그리고 믿음의 돈돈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셋째로 우리가 부족한 가운데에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려면 주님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부족한 것들은 좀 바로잡아가는 그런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것들을 가르쳐 주셔서 그것을 바로잡게 하시고, 그 바로잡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게 사실 믿음 생활이라는 게 그래서 좀 이렇게 우리가 좀 어저스트 하면서 이 조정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응답 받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기도응답 받지 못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나 자신을 살펴서 내 부족함이 있으면 그것을 바로잡고 하나님한테 나를 맞춰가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맞춰가는 것이 믿음 생활이에요. 요즘에는 기술이 좋아서 라디오를 이렇게 좀 버튼만 누르면 딱 나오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잖아요. 주파수를 잘 맞춰야 그게 소리가 탁 나왔잖아요. 근데 기도하고 기도응답 받는 부분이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우리가 기도응답이 안 될 때는 우리 자신을 주의 말씀에 비추어서 좀 하나님께 맞춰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렇게 맞춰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서 또 은혜도 누리게 되는 그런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인생의 문제나 실패의 자리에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잊고 살아가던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들이 있어요. 그것을 잘 배우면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사도 바울도 그렇게 그 삶에 있는 사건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이렇게 성장해 나갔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처럼요, 실수가 많고 실수를 통해 배우면서 성장한 사람이 없어요. 오늘 말씀도 보면 베드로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잖아요. 비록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능치 못한 것이 없고 풀리지 않던 문제도 풀릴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이 사건을 통해서 배웠거든요.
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고 나서 베드로가 특별한 얘기를 해요. 예수님한테 엎드려서 그런 얘기를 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베드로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말씀하시니까 순종은 했는데 아마 이건 제 생각인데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말씀하시니까 하기는 하겠지만 별 볼일 없을 겁니다. 그러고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물을 던졌더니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내가 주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주의 말씀에 대한 믿음 없이 살았습니다. 난 그렇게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가 부족한 가운데서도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가 예수님께 한마디 했다가 말실수해가지고 혼난 일도 있잖아요. 베드로가 말을 잘할 때도 있지만 말실수할 때도 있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물었을 때에 아주 멋지게 얘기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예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또 한마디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때 한마디 하시잖아요. 뭐라고 그러셨어요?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말씀이 뭐예요? 우리가 형편에 따라서 이 편안한 삶이나 안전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나님을 믿어야 생각해야 된다고 그 가르쳐 주신 거죠. 베드로가 그 말실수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펴야 된다는 걸 또 배우잖아요. 그리고 결정적인 실수가 또 있었죠. 우리 다 아는 얘기 아니에요. 예수님 세 번이나 모른다 그러고 저주하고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그리고 성경 보면 베드로가 엄청 울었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진짜 성경 보면요, 그 사건이 너무 부끄럽고 그래서 엄청 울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그때 배운 게 뭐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늘 깨어서 기도해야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거. 우리들의 삶 속에 영적인 전쟁이 있는데 늘 깨어 기도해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배웠잖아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는 권면을 많이 했고 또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이 이야기를 했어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베드로가 이 얘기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왜냐? 그가 그 삶을 통해서 배운 것이거든요. 베드로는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를 불러주시고 다시금 그가 실패를 통해서 배워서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사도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품어주셨다는 것, 기다려주셨다는 것, 우리가 또 그것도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고 약해도 우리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이나 냉소적인 태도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문제 해결에 실패했다고 해서 하나님도 문제 해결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고 또 내 입술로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게 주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총신대 총장으로 섬기는 이재서 총장님이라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15살 때에 희귀한 병을 앓아서 시력을 잃어버리게 되셨어요. 이게 눈이 점점 안 보이더니 1년이 지난다면 시력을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았겠어요. 그래서 그냥 하루에도 몇 번 죽고 죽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얘기가 좀 특이해요. 예, 죽기 전에 유서라도 써야 될 것 같아서 점자를 배우러 시각장애인 학교를 다니게 되셨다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셨는데 그때 거기에 계시는 목사님 한 분한테 아주 귀한 말씀을 들었대요. 그 목사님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인간에게는 네 가지 눈이 있는데 사물을 보는 육안이 있고 지혜를 터득해서 가지게 되는 지안이 있고 사람들의 마음을 살피는 그 심안이 있고 하나님을 믿을 때 가지게 되는 영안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래요. 그러면서 네 가지 눈 중에 육안을 잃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지 말라고, 용기를 내고 한번 살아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랍니다. 그래서 마음에 이 힘을 얻어서 근데 열심히 다시 살아봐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1973년에 여의도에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전도대회가 열렸는데 그 가운데서 기도하다가 성령의 은혜도 받고 예수님도 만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마음의 어둠이 사라지고 힘이 나고 용기가 생기고 꿈이 생기고 비전이 생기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속에 어떤 꿈이 생겼냐면, 나도 장애인을 좀 돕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더래요. 여러분, 원래 장애인은 누가 돕는 거죠? 멀쩡한 사람이 돕는 거예요? 장애인이 돕는 거예요?
멀쩡한 사람이 돕는 거예요. 근데 장애인이신 이 목사님이 그 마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신학교를 가게 되셨고 실제로 3학년 때 이 밀알 선교단을 만들게 됐어요. 장애인들을 돕는 밀알 선교단을 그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유학을 와서 미국에 와서도 공부하면서 또 밀알 선교단을 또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의 전역에 밀알 선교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족한 분이, 이 장애를 가진 분이 장애를 가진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축복의 도구로 살아가게 된 거죠. 이 이재성 이 총장님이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하나님의 편애를 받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고 준비해 주셨습니다. 장애는 한마디로 말해서 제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실명했기 때문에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학교에 진학했고 그 후 밀알이라는 조직을 만들었고 미국으로 건너와서 교수가 되었고 실명은 제게 아픔이었고 눈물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축복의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조금만 인내하고 견디면 그 고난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난과 역경과 실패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 이루시는 일들, 그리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난과 역경이 실패가 있을 때에 주님을 우리들의 삶에 더 간절히 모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그 실패의 자리에서, 그 고난의 자리에서 다시금 도전하고 또 다시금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가 주님을 붙들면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성령으로 우리들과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들의 길을 주님 약속하여 주신 말씀대로 열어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으로 성령으로 저희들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저희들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욱 붙들게 하시고 주님 주신 능력으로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저희들과 늘 함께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